본인은요, 남자를 만나려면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저 같은 사람 만나야 됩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생년월일은 어떻게 돼요?
저요, 71년.
예.
태어난 날은 4월 1일이에요.
네. 네.
음력 4월 1일.
알겠습니다. 예.
너무 신기한데요.
그 친정엄마 성씨는 뭐예요?
윤가세요.
파평이에요?
파평윤. 네.
신의 줄력이 맞다. 외가. 오로지 노시지만 외가 조상밖에 없다.
네. 아, 그래요? 제가 엄마하고 둘이 살아요, 지금도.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엄마가 남편 역할도 하시고, 남자친구 역할도 하시고, 저의 모든 어떻게 보면 정신적 지주?
맞아요. 응. 아,
그러니까 예, 엄마가 저한테 굉장히 커다란 존재인 거죠.
축원하시는. 우리가 대부분 보면 무당, 뭐 정치하시는 분들, 연예인, 이 태어난 사주의 기운은 거의 거의 비슷해요. 보면. 제가 이렇게 말을 하는 이유는요, 노현희 씨나 저나 그냥 종이 한 장인 것 같아요. 그 말은 뭐냐. 지금 현재로서 살아가는 거는 각자의 위치가 틀리게 살아가지만 이 무당이 인간으로서 살아갈 때 풍파는 똑같이 겪는다. 그 말 뜻은 조금 전에 우리 노현희 씨가 엄마가 아빠 노릇, 가장 노릇, 애 아빠 노릇 하면서 엄마랑 둘이 사셨다고 했잖아요. 본인도 마찬가지예요. 본인도. 그 말은 사주 자체의 남편이라는 이 선이 너무나도 없다는 거예요. 혼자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 결혼하는 순간 본인은 사주가 다 꺾여버려요. 그리고 결혼하는 순간 내가 남편 노릇, 가장 노릇, 애 아빠 노릇하고 살아가야 되거든요. 그 말은 남편이 무능한 남자를 만난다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일에 타치를 하면 안 돼요. 무슨 말인가 알겠죠? 우리 노현희 씨가 밖에 생활을 하는 거에 대해서 결혼을 하면서 꺾였던 운이 다시 가장이 서포트 해주면서 본인이 쭉 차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고 남편분이 본인 하는 일에 대해서 간섭을 하거나 타치를 하거나 나가는 걸 원치 않거나 이렇게 해버리면 본인 천성은 여성이니까 어느 정도 수긍을 해요. 하지만 내 속에 있는 사주는 천성이 사주를 이겨먹질 못해요. 결국은 내 성격 성향으로 남편을 맞추고 맞추고 하지만 여기서는 튀어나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 같은 사람을 우리가 이제 가물이 많다, 뭐 신가물이 많다, 우리가 이런 표현을 많이 써요. 우리 같은 사람이다 보니, 그렇다 보니 금전을 치든지 내 몸을 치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한단 말이에요. 둘 중에 하나는. 근데 금전, 우리 노현희 씨 같은 경우에는 보면요, 지금은 종교가 다른 타 종교라고 하지만은 위에 우리가 보는 그 윗대 조상님들은 정말 물 하나 떠놓고 빌었던 내 조상 어른을 찾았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가 이제 공덕줄이 끊어졌다. 공덕줄이 끊어지면서 이 집안에 업장이 쌓이다 보니까 자손이 파란을 겪고 고력을 맞아가면서 살아간다. 이게 나오거든요. 근데 우리 노현희 씨 같은 경우에는 중년부터는 상당히 좋아요. 중년. 예. 인덕은 있어도 인복이 전형적으로 없는 사람. 주위에 사람은 있어도요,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덕을 보고 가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 말은 연예인이라는 거는 내가 소속사도 있고 여럿이서 하지만은 본인 머리 위에 머리가 있으면 안 돼요. 내 머리 밑에 머리를 두고 살아가야 돼요. 그렇다 보니 내가 없어도 사람들을 건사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멋진 사람 밑에서, 능력 있는 사람 밑에서 들어가서 내가 그 사람 빛을 보고 살아가는 게 아니고, 내가 없지만은 머리가 되어서 내보다 힘든 사람을 건사해주고 베풀고 살아가야 되는 사람.
저에 대해서 뭔가 알아보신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네. 제가 본인 알아볼, 저는 어렸을 때 대추나무 그 기억밖에 없어요.
그쵸. 그냥, 네. 네, 지금 말씀하시는 게 제가 극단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나름 사장이에요. 극단 대표예요.
예. 네.
영세극단이긴 하지만.
네.
근데 없어도 그냥 제가 후배들을 좀 후배 양성을 하기 위해서 좀 보살피고 전전긍긍하면서 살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말씀하시는 거랑 너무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그거예요.
네.
내가 돈을 벌면 나도 아직까지 안정적이진 않지만 항상 힘든 사람들이 눈에 밟히고 옆에 자꾸 붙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인덕이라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베풀고 살아가면서 내가 업장을 소멸해가고 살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뭐 우리 노현희 씨뿐만 아니라 한 번씩 일반 뭐 예약을 하고 오시는 연예인분들 보면 이제 저희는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 사람이 재기를 한다 못한다, 연예인들은 그게 제일 궁금해서 오거든요. 근데 제가 노현희 씨를 봤을 때는요, 저는 딱 2년이라고 봅니다. 올해 말고 내년 하반기부터는 방송 활동할 거예요.
정말로. 그 말은 뭐 그 사이에 간단간단하게 뭐 공중파라든지 이런 방송에 나가실 줄은 모르겠지만 내년 하반기가 되고 나면 예전에 인기 있을 때 그만큼의 성향은 안 되지만 그게 못지않게 많이 바쁘게 보여요. 연예인으로서의 사주가 꺾이지가 않았습니다.
사실 왜 여자 나이 어떻게 보면 딱 제가 반백살 조금 이제 넘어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다들 저무는 해라고 하잖아요.
점혼이 뭐예요?
저무는 해.
아, 저문은 그건 다른 사람하고 바뀌었어요.
뜨는 해가 아니고 저무는 해.
반백살 했을 때 본인은 전반전은 그냥 망쳤어요. 결혼이라는 것 때문에. 지금 혼자잖아요. 후반전에 얼마든지 쭉 뻗어나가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해야 되는 거는 사주 자체는 정말 외로운 사주예요. 내가 남자를 좋아해서 재혼을 하고 남자를 만나려 하고 이게 아니라 사주 자체가 외로운 사주다 보니까 내가 안정적으로 되면 또 이성이라는 걸 바라보게 되고 내 가정을 갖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가정을 가지면 앞에 전반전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결혼하지 말라는 거죠.
네, 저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진짜.
<laughs> 네.
진짜 안 하는 게 맞다.
네. 그러게요. 제가 이렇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남자 후배들이 많아요. 다들 저한테 형님, 큰형님. 그러니까 껍데기만 여자지.
그 말이 그거예요.
뭐 30년 동안 제가 형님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천성은 여자. 예.
우리 형님 안녕하세요. 브라더 <laughs> 이러고. 그러니까 사실 제가 주변에서는 선도 좀 보고 이제 나이도 더 늙으면은 찾는 사람도 없다 하면서 그렇게 막 인연을 맺어주려는 사람들이 저보다 저를 더 걱정해 주시는 지인들이 많아요. 근데 진짜 저는 남자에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호르몬도 바뀐다면서요. 그래서 그런지 뭐 예전에는 좀 이성에 이렇게 조금 가슴도 콩닥거리고 뭐 이런 적도 있었지만은 지금은 제가 솔직히 뭐 닦아놓고 얘기하면은 저도 나름 좀 하자가 <laughs> 많아요. 그냥 대중들에게 보이는 것과 같이 살게 되면은 속속들이 모든 걸 다 알게 되잖아요. 이제 그런 걸 오픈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씩씩하게 모든 남자들과 그냥 형 동생으로 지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커요. <laughs> 별 얘기를 다.
친구처럼, 그러니까 친구처럼 지내는 게, 그래서 제가 아까 앞에 말한 게 천성은 여자라도 속이 남자의 사주 기운을 가졌기 때문에 좀 결혼이라는 거, 그 부분만 아니면 얼마든지 또 혼자서 저는 잘 살 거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본인은요, 남자를 만나려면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저 같은 사람 만나야 됩니다.
아, 그래요?
무당을 만나야 된다는 게 아니라,
네. 제 타입은 아닌데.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그 모습이 내 같은 타입이 아니라 기운이 센 남자를 만나라는 거죠. 힘이 있는 사람을 만나라는 거죠. 근데 그 외에는 만나봐야 본인한테 덕이 되는 거는 하나도 없다고 봅니다, 저는. 아무튼 저는 본인이 조금 우리 노현희 씨가 너무 아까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앞으로가 좋은 거 보이니까 저는 진짜 좋습니다.
예, 결혼만 안 하면 된다.
네,
네.
결혼 기사가 뜨면 제가 한번 찾아가겠습니다. <laughs> 진짜 결혼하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아, 되게 절망적인 사주들도 있잖아요. 이렇게 점을 본다고 했을 때 좋은 이야기를 듣는 경우도 있지만 뭐 건강이 뭐 나쁘다, 뭐 부모님 올해 안에 돌아가신다, 뭐 별의별 이야기들 많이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결혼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왜 이렇게 저한테 감사하고 행복하고 좋은지 몰라요.
제가 느꼈을 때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그게 뭐 노코멘트 하셔도 상관은 없겠지만 이제 결혼을 한번 하셨었잖아요.
네네.
근데 제가 지금 본인을 직접 앞에 놓고 앞에서 이렇게 보는 기운을 느꼈을 때는요, 본인 그거 하고 싶어서 한 결혼 아닙니다.
음.
뭐 제가 볼 땐 그래요.
음.
왜? 본인 같은 경우에는 일에 대한 열정과 내가 하고 싶은 게 너무나도 강하단 말이에요. 남자로 태어났으면 정말 사업도 진짜 무궁무진하게 크게 한 사람이에요. 일에 빠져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결혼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정말 이 사람이 내가 주부로서도 살고 밖에 일을 하면서 내 가정을 가져야겠다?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았어요. 저는 무당이 되고 나서 또 우리 노현희 씨 요 근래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이제 그걸 느꼈었죠. 그냥 이제 내가 틀릴 수도 있죠. 그냥 내 느낌이니까. 내가 느꼈을 때는 아, 이분은 참 결혼을 했어도 안 되는 사람이고 이분이 왜 결혼했는지 그 당시에 뭐가 씌었는지 그게 조금은 의아했죠, 저는. 물론 결혼했으면 뭐 이쁘게 살고 어쩌든지 뭐 이렇게 살면 좋긴 하지만 아니다 싶은 거는 또 퍼뜩퍼뜩 정리해야 돼요. 아닌데 왜 연을 가지고 끝까지 삽니까?
지당하신 말씀.
예. 이제 앞으로는 정말 좋을 거예요.
사실 제가 뭐 그동안 저를 따라다니는 뭐 꼬리표나 수식어들, 어떤 키워드 뭐 그런 것들 검색하면 나오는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사실 오늘 하고 싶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뭐 노코멘트 해도 된다고 하셨는데 뭐 요즘에 세상에 비밀이 없잖아요. 뭐 조사하면 다 나와 막 이런. 그래서 저의 어떤 과거사나 뭐 이런 것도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데 저는 새 인생을 산 것 같이 요즘에 혼자인 게 너무 행복해요.
아, 그럼요.
네.
그게 본인 사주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네.
예.
그리고 어떤 뭐 이혼이라는 뭐 이런 것도 저는 뭐 선택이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네.
예. 아유, 맞습니다. 그 이혼한다고,
예전에는 뭐 거의 매장당하다시피 그것 때문에 너무 많은 좀 시달림을 받았었는데, 네.
<laughs> 그냥 그게 너무, 너무 가슴이 아파요. 예.
근데 뭐 세월도 많이 지났고, 그리고 제가 남자로 태어났으면 사업도 크게 하고 막, 근데 어떤 꼭 사업이 아니더라도 뭔가 저한테 사람한테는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하잖아요.
네.
어떤 다른 기회가 저한테는 남아있다고 믿고 있고, 그리고 큰 일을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막연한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유튜브로 요즘에 뭐 반백살 소녀예요 <laughs> 막 이러면서 댄스도 올리고 저의 이제 갖고 있는 그런 컨텐츠들로 가끔씩 이렇게 뭐 제 이제 노현희 TV라는 걸 만들어서 올리고 하는데, 어떤 분들은 반백살은 알겠는데 소녀는 뭡니까? 뭐 나이값 좀 하세요. 뭐 별 얘기들이 다 있는데, 저는 지금부터가 시작인 것 같고, 그리고 결혼이라는 게 저는 일하고 결혼을 매 작품마다 맨날 맨날 새로운 연애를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일에 미친년이래요, 저보고. 일에 환장한 일 중독이죠. 그러니까 일을 하면서 물론 스트레스도 받고 무언가 작품을 한다라는 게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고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요. 거의 와 진짜 이 작품 해서 내가 암 걸릴 것 같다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그만큼 창작이라는 게 고통스럽잖아요. 근데 그 일을 해냈을 때, 새로운 일을 만났을 때가 어떤 인연, 이성 이런 거보다도 뭐 천배 만배 행복하고, 무언가 작품으로 승부를 보고 싶고, 세상에 큰 일을 뭔가 제가 미력이나마 도움이 되는 뭔가를 하고 싶어요.
야, 아무튼 나는 좋습니다. 오늘, 이분을 직접 봤을 때 앞으로도 또 힘든 고비가 오고 내가 또 사람들 구슬입술에 힘들고 이런 게 보이면 어쩌지? 왜 저는 보이면 뱉어야 되기 때문에, 노현희 씨 못지않게 저도 악성 댓글이라든지 이런 게 엄청나게 많아요. 처음에는 그것 때문에 정말 멘탈도 깨지고 신당 문을 닫고 손님도 안 보고 손님 사람이라는 게 싫었거든요. 정말. 근데 이제 지금은 그걸 어떻게 극복을 했느냐? 댓글 자체를 안 봐요. 그냥 안 봐요. 욕을 하든가 말든가. 그 심정을 노현희 씨한테 비유하면 뭐 비교도 안 되겠지만 그 사람 입이라는 게 정말 무섭거든요.
맞아. 요즘에는 또 이런 채널을 운영하시고 점을 보시고 이런 신당을 또 차리신 그런 분들이 공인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워낙 SNS도 발달돼 있고 하다 보니까 어디 갔다 왔다 하면은 다 리뷰 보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에 시달림이 저 못지 않았을 것 같아요. <laughs> 왠지.
근데 리뷰는 상관이 없어요. 뭐 점을 잘 본다, 못 본다, 뭐 그런 거에 대한 뭐 악글 이런 건 안 올라와요.
네. 음.
그런 악글은 안 올라오고 뭐 다른 쪽으로 얘기했을 때 거기에 대한 뭐 악글을 이런 게 들어오지.
음. 아,
아, 그래도 오늘 너무 앞으로가 안 좋은 게 없어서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빈말도 아니고 그냥 응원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본인의 사주 기운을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잘 될 거예요. 정말.
저는 과거에 제가 실패한 인생이라고 누군가는 바라볼 수도 있겠지만 그 힘들고 어떻게 보면은 제가 옛날 저의 모습을 봐도 그때는 영화를 누렸다고 사람들은 봤을지 몰라도 저는 부끄러워요. 옛날 거 보면은 막 손발이 오그라들 때도 많잖아요. 내가 왜 저랬을까? 잘했다고 한 것들도. 근데 왜 저런 선택을 했을까? 라고 누군가 저를 너는 그게 잘못됐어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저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잘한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또 어떤 저한테는 좋은 디딤돌이 되고 그런 또 어떤 지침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오늘 저는 저의 따라다니는 그런 키워드, 수식어 이런 것들, 악플이 달리는 요인들에 대해서 말을 하고 싶지 않았기도 하지만 그런 질문을 하나도 안 했잖아요, 저한테. 그래서 또 안 하게 된 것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행복하게 방송을 또 마무리를 하게 된 것도 있는데, 앞으로도 저한테는 어떤 절망적인 순간이 다가와도 후회하지 않을 것 같고요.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지금이 정답이다. 그리고 누가 저한테 뭐라고 하더라도 내가 대세야. <laughs> 나만큼 해봐. 자신 있게 저를 사랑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마든지 그래 살아가면 돼요. 진짜로. 이제는 뭐 그런 걱정하시지 마시고 본인 기운에 맡기시고 열심히 하시면 돼요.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어렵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한 번 더 또 이렇게 자리 만들어서 한번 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감사해요. 네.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